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키워드는 역전되는 역사, 믿음으로 보게 하신 것, 믿음의 선택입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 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모세가 태어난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살 수 없는 환경과 배경 가운데서 태어났던 모세가 하나님의 은혜로 건짐을 받게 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바로는 딸이면 살려두라 이렇게 명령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뜻과 정반대로 역사가 흘러갑니다. 그런데 그 역사를 오히려 거꾸로 흐르게 했던 주체는 바로의 딸이었습니다. 산파는 남자 아기들을 살렸었고 바로의 딸은 모세를 건지게 됩니다. 한 레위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습니다. 세 달이 되니까 숨길 수 없게 되었고 갈대 상자에 담아 나일강 갈대 사이에 두게 됩니다. 그걸 모세의 누나 미리암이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곳으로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왔다가 갈대 상자를 발견하게 됩니다. 그리고 시녀를 통해 그것을 가져오게 하였고 그 안에 들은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겨 키우게 됩니다. 바로의 딸은 그 아기가 히브리인의 딸이라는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를 키우기로 합니다. 그때 그의 누이가 재빨리 개입하여서 젖먹일 사람으로 자기 어머니를 데려오게 됩니다. 그렇게 모세는 자기 어머니를 유모로 삼아서 길러지게 됩니다. 그의 이름을 모세라고 지었는데 물에서 건져냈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세가 장차 이스라엘을 건져내게 됩니다. 그렇게 당대 최고의 권력자였던 바로의 뜻과 정반대로 하나님의 역사가 흘러가게 됩니다.
히브리서 11장에도 이 역사가 기록되고 있는데 히브리서와 출애굽기 모두 모세를 보았을 때 아름다웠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이 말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 때 세상을 보고 좋았더라 하신 것과 똑같은 표현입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태어났을 때 그에게서 생명의 아름다움을 부모로부터 보게 하셨고 그 아름다움을 보고 주께서 주신 생명의 고귀함을 발견하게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을 보면 모세의 부모가 그가 태어났을 때 믿음으로 그를 숨겨 키웠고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의 아름다움을 본 부모는 믿음으로 그런 선택을 하고 결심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길을 열어주셨고 모세는 자기 어머니의 품에서 자라나게 되는 은혜를 입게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삶이 어리석어 보일 때가 있습니다. 사실 모세의 부모가 내린 결정은 사회적 정황으로 볼 때 미련한 것이었습니다. 시대를 거스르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모세의 부모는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했고 믿음으로 그 길을 선택합니다. 어쩌면 그 선택의 계기는 사소하다면 사소한 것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그들이 믿음으로 선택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은 아기의 아름다움 때문이었습니다. 너무나도 예쁜 아기의 모습을 보면서 마음이 사로잡혔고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뜻과 손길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난 사람들은 이처럼 세상을 하나님의 눈으로 보는 사람들입니다. 당연해 보이는 자연의 질서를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사소해 보이는 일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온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믿음으로 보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믿음으로 삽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런 이들에게 하나님의 역사가 실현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일하신 역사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우리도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믿음으로 구원의 여정을 시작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구원의 여정의 과정을 지나가게 하시는 주님, 그 끝까지 믿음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시길 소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드리는 이 기도가 받아들여지고 응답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삶에 사소해 보이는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뜻과 손길을 발견하게 하시며 믿음으로 살아냄으로 은혜 또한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